첫 번째 이야기는 돌아가신 외할아버지의 부적이라는 글을 제가 이제 읽어드릴 거예요. 짧진 않고 그냥 딱 들을만 할 것 같아. 전 한 번도 외할아버지를 뵙지 못했어요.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돌아가셨으니까요. 어머니께서 고등학교에 입학하실 때쯤 돌아가셨대요. 건강하시던 분이 갑자기 요절을 하셔서 슬픔은 더욱 크셨다고 어머니에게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외가에서 외할아버지에 관련한 이야기를 입에 올리는 건 거의 금기와 마찬가지였고, 실제로도 추석이라든지 설날, 외가 친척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외할아버지에 대한 말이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으며, 외할아버지에 대한 질문을 하더라도 대충 얼버무린다든지 또는 꾸중을 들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얼마나 엄격했냐면, 제가 어릴 적 고무공을 집안에서 가지고 놀다가 거실 벽에 외할아버지의 사진이 들어있는 액자를 깨트렸을 때 어머니에게 뺨을 수차례 맞을 정도로 엄청 크게 혼난 적도 있었고, 심지어 친척들 모두가 외할아버지의 존함을 저를 포함해 외종 사촌들에게도 가르쳐주지 않았으니까요. 지금은 아버지와 어머니께서 사이가 많이 안 좋으셔서 이혼을 하신 뒤 전 어머니와는 떨어져 아버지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꾸었던 외할아버지의 꿈이 더욱 기묘해지는 게 아닐까 싶네요. 그럼 지금부터 제 꿈 얘기를 시작할게요. 며칠 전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던 때였어요. 전 빌라의 2층에 살고 있는데 빌라가 떠내려가는 건 아닐지 걱정이 될 정도로 끝없이 비가 내리더군요. 아무튼 밤에 자는데 다리가 축축해서 깨보니까 이런 젠장, 제가 창문을 열고 자버린 게 아니겠습니까?
빗물이 방충망을 기어코 뚫고 들어와 이부자리 언저리에 적시고 책 몇 권은 이미 뭐 말할 것도 없었죠. 제가 얼른 일어나서 닫았지만 여름날이라 열대 식물을 기르는 온실 안처럼 무척 습하고 덥고 정말 이거 환장할 것 같았습니다. 선풍기를 옆에 틀어놓고 겨우겨우 잠에 빠지려고 할 때 창밖은 어느새 낮으로 바뀌어 햇살이 쨍쨍합니다. 비몽사몽의 밖을 바라보니 얼씨구? 그 많던 비가 어느새 그치고 새들이 지저깁니다. 뭔가 이상하다 생각하며 냉장고에 사이다나 꺼내 마시려고 방에서 나갔더니 거기에 웬 애가 거실에서 쭈그려 앉아있더군요. 뒷모습만 보였는데 어렸을 적 모래사장에서 모래집을 만들며 노는 것처럼 그 아이는 뭔가를 꼼지락거립니다. 전 3층이나 1층 애들이 몰래 들어와 노는구나 여겼습니다. 윗집에는 이제 막 초등학교에 들어갔는데 수학이라든지 영어를 공짜로 과외해 줄 정도로 윗집과 친분이 있었고 아랫집과도 그에 못지않게 잘 아는 사이라 아주 가끔씩 1층, 3층 애들이 형, 심심해 이러면서 벨도 안 누르고 집에 벌컥벌컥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야, 너 거기서 뭐해? 뒷모습만을 보이며 손을 꼼지락거리는 애한테 말을 걸었는데 요 녀석이 도통 돌아보지를 않더군요. 위층 아래층 애들 모두 꼬맹이에다가 낮이라고는 해도 구름이 꼈기 때문에 주위가 어두워서 누군지 알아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가까이 다가가서 확인하려던 찰나에 뒤에서 누군가가 제 어깨를 세게 붙잡았습니다. 근데 그 악력이 엄청나게 세서 전 소스라치며 뒤를 돌아봤는데 웬 아저씨가 눈을 부릅뜨고 고개를 양옆으로 저으면서 저에게 가까이 가지 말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애들은 평소에 가끔씩 놀러오니 상관없지만 웬 처음 보는 어른이 집안에서 제 어깨가 부서져라 붙잡으며 노려보고 있으니까 저는 강도가 들어왔다 라고 생각했고 놀라면서 일단 잡힌 어깨를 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도무지 빠지지 않는 겁니다. 낚시 바늘을 덥석 문 물고기 마냥 제가 파닥거리고 있을 때 아저씨가 저를 한심하다는 듯 쳐다봅니다.
니는 10년쯤 떨어져 살았다고 왜 할아버지 얼굴도 모르냐?
10년쯤 외할아버지 무섭게 뜬 눈을 살짝 풀면서 말하자 그제서야 생각이 난 겁니다. 제가 깨트린 액자 속 외할아버지의 얼굴과 똑같이 생겼다는 걸. 15년보다 더 전에 액자를 깨트렸지만 그 당시에 엄청 혼나고 직접 사진을 다른 액자로 정성스럽게 바꿔 껴넣은 게 저였기에 액자 속 외할아버지의 얼굴은 똑똑히 기억하거든요.
이제야 알아보네. 아가, 넌 그냥 방에 들어가라.
전 고개를 끄덕이며 방에 들어갔는데 분명 돌아가셨다는 외할아버지가 떡하니 사진 속 젊었던 시절 그대로 집에 오신 게 그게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진 않고 차라도 대접해드려야 하나 고민하고 있던 그때 거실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야, 명원, 네 뭔데 방해하냐?
분명 외할아버지의 목소리는 아니었죠. 거실에 있던 사람이 저와 꼬맹이, 외할아버지를 포함해 3명이었는데 그 목소리는 꼬맹이의 목소리라고는 여겨지지 않을 정도로 늙고 가래낀 목소리로 마치 바람이 빠진 풍선처럼 씩씩거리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상관 말고 어서 꺼지라.
상관 말고 어서 꺼지라.
이번엔 외할아버지의 목소리였는데 전 무척 화난 목소리여서 꼭 싸움이 일어날 것만 같아 그것을 말려야겠다는 생각에 문을 열었죠. 근데 그때 외할아버지가 돌아보면서 다급히 말했습니다.
아가! 아가!
들어가 있으래도. 호통이 청천벽력처럼 우렁차서 전 잔뜩 졸아 얼빠진 채로 고개를 끄덕이고 방문을 닫았는데 그때 또다시 쉰 목소리가 들립니다.
야, 이미 늦었다.
말이 끝나자마자 롤러코스터를 탈 때 꼭대기에서 수직에 가깝게 낙하하는 것처럼 떨어지는 느낌과 함께 방 안이 갑자기 어두워져서 놀랐습니다. 절벽에서 떨어지는 꿈을 꿀 때와 같다고 해야 할까요? 전 갑자기 무서워져서 방문을 열려 했지만 안 열리더군요. 외할아버지! 외할아버지! 목청이 떨어져라 소리를 쳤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쿵! 소리가 방 전체에 메아리 치듯 울려 퍼지며 다시 절벽에서 떨어지는 느낌과 함께 방 안은 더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그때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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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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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에서 외할아버지의 말이 들려 뒤를 돌아봤더니 납작 엎드린 채로 외할아버지가 방 안을 들여다보고 계셨습니다. 이유인즉 엘리베이터가 오작동으로 반만 입구에 걸친 것처럼 창문의 반은 땅에 묻히고 반은 땅 위에 있었거든요. 아, 이 방이 점점 지하로 떨어지고 있구나. 그래서 할아버지께서 납작 엎드린 채 보고 계시는구나. 뇌리에 문득 든 생각이었죠. 외할아버진 창문을 여시고 부적 하나를 꺼내주신 뒤 불을 붙이셨습니다.
야, 명원. 그거 가지고 되겠나?
방문 밖에서 쉰 목소리가 비웃듯 깔깔거리며 말하는데 그것이 정말 무서웠고 갑자기 온몸에 힘이 빠집니다. 이제 방 안은 점점 더 어두워지고 땅바닥은 완전 새카매집니다. 또 떨어지는구나. 이번에 떨어지면 정말 죽겠다는 생각에 전 창문에 매달려서 외할아버지! 살려주세요! 라고 막 외치니 외할아버지가 불붙인 부적을 제 왼손에 쥐어주더군요. 아가! 아가! 그거 꽉 잡아! 외할아버지의 말을 듣고 전 손가락의 뼈가 부서지도록 꽉 쥐었죠. 그리고 그 순간 꿈에서 깼습니다. 새벽 5시 반 정도라 밖은 조금씩 환해지고 있는 중이었는데 창문을 닫지 않아 방안이 비로 흠뻑 젖어 있었죠. 전 어안이 벙벙했지만 비는 아직도 내리고 있는 중이라 일단 창문을 닫으려고 하는데 왼손이 아팠습니다. 화상을 입었다기보단 무언가가 꿰뚫고 지나간 느낌과 비슷했죠. 순간 꿈을 생각하며 정말 외할아버지가 오신 걸까 싶었지만 너무 무서워서 더워도 이불을 머리 끝까지 덮고 손에 쥐가 나서 아팠을 거라고 위안을 삼으며 다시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우연히 앨범을 보던 중 앨범의 마지막 페이지에 뭔가를 넣어놓은 게 눈에 띄어 꺼내봤더니 결혼증명서와 등본 발급 날짜가 1980X년인 낡은 등본과 호적이 들어있었고 그것을 호기심에 펼쳐봤더니 아버지 쪽 친가의 친척 이름들이 기록된 것들이었죠. 부, 김택 X, 모, 정필 X 이런 식으로요. 아무튼 어머니 쪽도 있어서 한번 봤더니 세상에나 모, 김순 X, 부, 김명원 외할아버지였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외할아버지의 존함. 꿈속에서 싸울 때 들었던 외할아버지의 존함과 일치했던 것입니다.
곰곰이 생각해봐도 외가에서 어렸을 적 외할아버지의 존함을 들은 게 꿈에서 기억이 난 건지 아니면 꿈속에서 외할아버지와 싸운 사람이 말한 게 정말로 처음이었는진 아직도 잘 모르겠네요. 아, 외할아버지의 존함은 가명으로 썼습니다. 참고하시라고요. 끝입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였어요. 잘 들었죠? 많이 오셨네. 이거 생각보다 한 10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되게 오랫동안 읽었군요. 오랜만에 방송하시니까 신입 BJ 느낌이 나네요. 아이, 그럴리가. 내가 지금 오랫동안 했어요, 방송을. 새벽 마총님, 안녕하세요. 규링 남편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좀 오셔야 되는데. 자, 돌아가신 외할아버지의 부적. 그 부적을 잡아서 이제 꿈에서 깨게 된 것 같아요. 그쵸? 부적이 뜨거우니까. 꿈에서 이제 외할아버지가 살려준 거죠. 그 손자를. 조상신 수호령 뭐 그런 장르의 이야기였어요. 자, 돌아가신 외할아버지의 부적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